빨간색 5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또 할 게 또 있죠. 야시장 아이디 10개 대기 중이고요. 밴달이 매우 필요합니다. 가이아 밴달 무려 1년째 존버 중. 데몬헌 아스파스가 쓰는 그 가이아 밴달, 제발 야시장에서 떠야 돼. 이거 뜨는 순간 바로 랭겜 전투력 50% 상승합니다. 제발. 기다리고 기다렸다. 제발. 가이아 밴달 무슨 색깔이에요 여러분들? 빨간색이야? 그러면 가능성 있는데? 잠깐만, 2개 있거든요? 잔바리부터 까. 아니나 다를까 역시 기대 안 했어. 여기 기대 안 했어. 괜찮아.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아이디. 제발! 어? 아, 스펙터야? 아, 밴달이면 샀다. 아, 제발! 아이씨. 자, 상점은 꽝이고요. 어? 빨간색 2개야. 제발! 가이아! 아유. 두들버지 마샬. 근데 이거 좀 쓰지 않나? 아니구나. 맛없다. 자, 괜찮아. 아직 기회는 많습니다. 아직 8코 남았어요. 제발! 이씨. 노란색에서 좋은 거 뭐 나오지? 제발! 이거 뭐야 이거? 이런 칼이 있었어 발로란트?
10개 감사합니다.
다음. 괜찮아. 근데 아직 제 주력 아이디 접속 안 했거든요. 제가 딱 원하는 게 프라임 밴달, 약탈자 밴달, 그리고 혼서. 혼서는 안 떠요? 제일 좋은 건 가이아. 빨강 3개 나이스! 자, 3개 까보겠습니다. 제발! 아, 프라임 버킷. 아, 오리진 오퍼레이터도 근본 중에 근본이긴 한데 이거. 아! 이게 뜬다고? 아니, 이게 뜬다고? 아, 뜨네 근데 이거? 잠깐만, 바로 결제할게요 여러분. 가격도 존나, 아 근데 19%밖에 할인 안 해주긴 하는데 그래도 이게 어디야. 발로란트 내전 한 서버에서 하면 이 아이디로 들어옵니다. 전투력 급상승했습니다 여러분들. 미쳤다. 이 아이디의 스킨 빵개고요. 이건 조금 짜치긴 하는데 그래도, 아, 하필 여기 뜨네 근데. 아, 다른 아이디 안 까고 바로 사냐고? 다른 아이디 까고 살까? 혹시 하나 더 나올 수도? 아, 이제 아시아 썸만 뜨면 돼 사실. 아시아 썸만. 가이아 1tier지. 가이아 밴달 11tier지. 프로들 졸라 많이 쓰잖아. 오늘부터 데모넌 모드 간다잉. 도파민 미쳤다. 말 안 되긴 한다 이거. 빨강색, 아, 하나? 버린 아이디. 어! 아, 팬텀! 아, 밴달인 줄 알았네. 오케이. 이 아이디는 버린 아이디긴 했어. 자, 이제부터가 진짜거든요. 사실 이게 원래 아시아, 아니 한국 서버에서 제일 많이 쓰는 아이디긴 한데 이 아이디가 좀 중요하긴 한데.
빨간색 5개? 말 안 된다! 이 녀석 봐라. 그럼 좀 설렐지도? 난 잔바리 하나 눌러주고. 오케이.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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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. 끄트머리서부터 천천히 까. 아, 설렜다. 아, 낚였다. 또 나온 줄 알았어. 그래도 3개 더 남았습니다. 다시 한번. 아, 제발 떴다고 해줘. 자, 이제부터 진짜 아시아 서버 남았거든요. 4개 있습니다. 4개. 불멸 3 아이디. 여긴 스킨 좀 있어 근데. 아이온 OP, 마샬, 클래식, 셰리프, 밴달도 RGX, 약탈자, 근본 있긴 해. 아, 빨간색 2개밖에 없어. 제발 하나만. 딱! 아씨, 또 나왔어 이거 씨. 딱! 아, 안 나오네. 아직 3개 남았다. 빨간색 1개 남았고요. 씨볼땡. 여긴 혼서가 있어 근데 이 아이디는. 약탈자랑 포세이큰도 있네. 있을 건 다 있긴 해. 가이아만 있으면 되는데. 칼부터 가볼까? 어? 카람빈 나왔는데요? 허허. 근본 중에 근본 하나 떴다잉. 밴달! 빨간색 프라임 밴달! 홀리 씨! 이렇게 잘 나온다고 오늘? 뭐야? 프라임 밴달 이건 사야 돼. 무조건 사야 돼요. 심지어 자주 쓰는 아이디건데 쿠로나미도 있는 아이디야. 여기서 가이아만 나오면 진짜 그냥 이 아이디 바로 본캐로 넘어가 버린다 그냥. 아시아 서버. 제발! 아! 아! 나 진짜 나온 줄 알았어. 나 보자마자 도파민이 밴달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어 진짜로. 아, 채팅창 반응부터 봐야지. 자, 마지막 아이디 하나 남았어. 오케이. 정찰 팬텀! 오늘 무슨 일이야? 아니 진짜 오늘 무슨 일이야? 말 안 돼요. 다 나온다니까. 빨간색 정펜 고트. 와, 마침 빨간색도 3장 3코인 남았습니다. 이제 아이디도 없어요. 마지막 기회야. 가이아 밴달 한 번만 더 나와줘. 아시아 서버에. 제발! 제발! 약탈자 밴달! 진짜 다 뜨는데? 가이아 너만 오면 돼. 제발! 제발! 포세이큰 밴달까지요? 아니 뭐야? 와, 나 진짜 운 미쳤는데요? 이 아이디만 지금 정펜, 스펙트럼 팬텀, 약탈자, 포세이큰, 가이아 제발! 같은 총개 2개 제한 있어. 아, 밴달 안 나와요 그러면? 아, 잠깐만, 나온 거 한번 정리해보자. 말 안 되긴 해. 이래서 아이디가 많아야 된다니까. 여러분들 꿀팁 드릴게요. 내가 총이 갖고 싶다. 아이디를 많이 만들어라. 자, 오늘 나온 거 정리 들어갑니다. 프라임 밴달, 약탈자 밴달, 포세이큰 밴달, 가이아 밴달, 프라임 칼, 정찰 팬텀, 가이아 팬텀. 아, 근데 이거 가이아 팬텀 2개 나왔는데 이게 밴달이었으면 나 진짜 그냥 오늘 베스트 시나리오였는데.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아주 성공적이네요. 1년을 기다렸던 가이아 밴달 드디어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 라이엇. 감사해요.